컨테이너 3X 9월 9만원부터 팝니다. 구매문에 010-8389-8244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컨테이너 3별 9팝니다. 판매 지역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 판매자, 조상권 한결 컨테이너, 귀농, 기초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가격 280만 원 확인 후 구매하세요. 운송, 하차, 부가세 별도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가격 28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8389-8244. 컨테이너 신품 중고 모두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